미스터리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실제 외계인 무덤 발굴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러시아 모스크바 케이지비 본부에서 빅토르 이바노비치란 러시아 과학자가 케이지비의 비밀문서 보관소에서 비밀 문건을 살펴보던 중 과거 구소련 시절에 작성되었던 충격적인 내용의 기밀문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과거 소련이 진행한 이시스 프로젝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럼 먼저 이시스 프로젝트에 관해서 얘기해보죠. 과거 이 차 대전 이후 미국과 소련은 냉전 관계였고, 이러한 상황에서 각국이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다름 아닌 과학기술이었습니다. 이는 산업 전반적으로의 발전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국가와 국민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였기 때문에 소련은 모든 걸 과학 발전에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일 호를 쏘아올려 미국을 비롯한 서방권에 큰 충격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그 이후 미국의 비약적인 과학 발전이 소련을 능가하기에 이릅니다. 미국은 천구백오십팔 년 파이어니어 계획을 실시하며 우주 탐사선을 발사하고 인간의 우주 비행에 도전하는 머큐리 계획을 발표하면서 우주 탐사 분야에서 중요한 성과를 거두기 시작합니다. 이에 위기감을 느낀 소련은 도대체 어떻게 미국이 이런 비약적인 발전을 일으킨 건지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소련은 위기감을 느끼죠. 그러한 분석 결과 소련은 다소 황당한 결론을 내립니다. 소련이 생각한 미국의 비약적인 과학기술 발전의 원인은 미국과 외계인의 접촉이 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외계 문명의 도움을 받아 과학기술이 비약적인 발전을 이룬 것이라고 생각했죠. 이렇게 추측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뉴멕시코주의 로즈웰 UFO 추락 사건, 너무나도 유명하죠? 천구백사십칠 년 외계인의 시신을 수습했다는 로즈웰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렇다 보니 소련은 미국과 외계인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하죠.
즉, 소련은 미국이 외계인과 접촉 후 외계인의 기술을 습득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련은 케이지비를 시켜 외계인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계획이 바로 이시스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실제로 케이지비가 외계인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당시 전 세계에 정보원을 파견해 외계인의 정보를 입수하던 케이지비는 이집트 기자 지역의 정보원으로부터 한 통의 보고를 받습니다. 이곳에 사람의 시신으로 보이지 않는 이상한 시신이 발견되었던 것이죠. 이에 케이지비는 곧바로 조사팀을 파견합니다. 그리고 외계인의 시신이라고 결론 내립니다. 이 영상은 현장 도착 후 시신 발견까지 전 과정이 담겨져 있습니다. 시신이 담겨있는 관은 일반 관보다 약 일 점 오 배 더 컸습니다. 이렇듯 거대한 관을 열자마자 엄청난 유독가스가 새어나와 모두들 혼비백산 도망칩니다. 잠시 후 유독가스가 걷힌 후 관 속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관 속에는 유골 위에 흰 천이 그대로 남아 미라처럼 보이는 시신이 있습니다. 이 시신의 탄소연대 측정 결과는 무려 만 삼천 년 전! 그러니까 이 시신은 만 삼천 년 전에 묻힌 시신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시신의 키가 약 이 미터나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관에는 다음과 같은 상형 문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해석 결과 날개 달린 신들의 귀환을 뜻했지요. 뭔가 의미심장하죠? 이를 바탕으로 영상 속 시신은 케이지비가 발견한 외계인이 맞다고 빅토르 박사는 주장합니다. 그러자 영상이 조작된 것 아니냐는 논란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조사 결과 영상이 천구백육십일 년에 촬영된 것은 확실하다는 결론이 났죠. 그렇다면 이 영상 속에 나오는 미라의 시신은 외계인이었던 걸까요? 시신이라도 남아있었다면 유전자 검증 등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당시 시신 반출 기록만 있을 뿐 이후 기록은 전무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신의 행방도 묘연하다고 합니다. 어찌되었건 저게 진짜 외계인의 시신이라고 해도 결국 케이지비는 외계인 섭외는 못하고 시신만 발견하고 끝난 셈이니, 그래서 결국 소련이 미국에 비해 과학기술이 뒤처져 버린 것 아닌 걸까요?
미국은 자그마치 오십 년도 더 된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미 이러한 초음속 전략 정찰기를 실전에 배치했을 정도니 외계 문명의 도움을 받았다는 가설이 나오는 게 아주 터무니없는 주장만도 아닌 듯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시신에 대한 조사를 더 진행해서 실체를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이 시신의 정체는 외계인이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